반갑습니다. 유게플TV의 개플입니다. 자기 전에 킹샷 영상 한 편 좀 만들어 놓고 자려고 하거든요. 어떤 컨텐츠냐면 명월축제인데 명월축제에서 제가 좀 많이 모았어요. 어떤 걸 모았냐? 바로 요겁니다. 요거 꽃등 부품을 좀 모았는데 요거 1000개 정도 모았거든요. 1119개 모았는데 이거 한번 써보고 <laughs> 얼마나 많이 올라가는지 한 번도 안 썼거든요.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 이제 현금 결제해야지만 요렇게 밑에 있는 거 등불을 먹을 수 있는데, 그다지 등불 때문에 불수만 있으면 먹을 것 같은데 불수가 없어 가지고 굳이 모르겠습니다 아직. 그래서 요게 보이는 화합의 악장 말고 등불의 기원 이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만 눌리고 있으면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 보도록 할게요. 자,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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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1분마, 2분마, 3마, 3마. 와, 빠르다. 900개 돌파. 자, 800개 돌파. <laughs> 약간 이런 거 여기 보면 여러분 도파민 솟아나지 않습니까? 이게 바로 도파민 효과입니다. 빡빡빡 터지는 거 있잖아요. 치명타율 터지고. 야, 좋다, 좋아. 등불 계속 차죠. 등불의 기원 어디까지 기원될 것인가. 아따, 잘 올라간다. 치명타 33, 2, 2, 3, 3. 5는 없나? 10은 없나? 아, 좋아, 좋아. 16단계까지 올라갔습니다. 200개 남았고 17단계. 17단계가 끝인 것 같네 보니까. 오, 18단계 가나요? 18단계 good. 자, 요렇게 다 썼습니다. 1119개를 1분도 안 되는 시간 안에 다 쓴 것 같습니다. 일단은 18단계가 끝인가? 아니네. 21단계가 끝이네요. 자, 일괄 수령. 오, 이거 선택상자인가? 아니지. 아이씨. 아, 요래 먹었네요. 3일. 이거 하나 주네, 뭐. 주고, 명예랭크는 뭔데? 부대 공격력 명예랭크 507이 쓰레기죠. 먹을 수 없는 그런 위치에 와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오늘 이것도 안 했네. 화합의 악장. 이것도 열어볼게요. 자, 무슨 그림이 있을까요? 오, 보름달에 도깨비인가? 아니네.
둘이 낚시하고 있는 거야. 아니네, 토끼 등불 들고 있는 거네. 자, 요렇게 열도록 하겠습니다. 등불 또 주죠. 자, 이렇게 이거 뭔데 이거? 전용 부품 망치 제작 하나 소모. 소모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For honor.
장비에 들어가서 요거 2렙으로 올리고 mastery. 자, 올릴 거 없죠. 이제 끝이네. 다 쓴 것 같은데 노란 게 없기 때문에 지금. 자, 등불. 자, 50만인데 95,000만 올리면 되네요. 95,000만 올리면 되니까 가속권을 좀 쓰도록 할게요. 아, 다이아 한 개 소모네. 다이아 한 개의 소모를 어디다 소모하죠? 다이아는 여기에 소모하도록 할게요. VIP에. 자, 다이아는 VIP에 좀 소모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2만 개. 그럼 2만 개 올라갔지? 자, 수령 완료. 자, 40개 더 받았죠? 요렇게 완료를 했습니다. 또 등불의 기운을 들어가서 290개 있죠? 가자. 19레벨까지 가겠네. 20레벨까지도 갈 수 있겠다. 잘하면. 치명타가 30만 잘 나오면 21레벨까지 못 가겠네. 아, 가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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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습니다. 20레벨 딱 갔어요. 20레벨까지 갔습니다. 묶고 묶고 이렇게 마지막까지 맛있게 야암했습니다. 이 랭크에 318점까지 올라갔네요. 맹월 영주 내일 또 있죠. 이틀도 두 개 더 있습니다. 제가 이 두 개는 할 줄 안 할지는 모르겠습니다. 제가 지금 시골에 가야 돼 가지고 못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요게 뭐 먹을 수 있는 게 별로 없죠. 이렇게 누적 선물 코인 결제하시면 선물 코인 요렇게 먹을 수 있습니다. 요거는 이벤트를 요거는 거는 안 드셔도 무소과금들은 자, 요거 영웅 단계의 보상들만 먹어도 좀 맛있게 얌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게 보면 소원의 등불이라고 다이아를 소모하면 등불을 주고, 가속을 소모하면 등불을 주고, 자원 채집, 야수 요렇게 잡을 수 있습니다. 이게 보면 채집 횟수도 있네요. 여기 보시면 자원 채집 횟수도 300개 있고 야수 처치도 700개 정도 있네요. 많이 못 잡았네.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벤트를 완료를 하면 21레벨까지는 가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3일 정도 남았는데 여러분도 무소과금들은 놓치지 마시고 요런 이벤트 6일 동안 이루어지는 명월영주 이벤트는 무조건 꼭 완료하시길 자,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46이네 오늘은. 자, 오늘 유게플TV의 개플이는데 간단하게 좀 보여드렸습니다. 구독, 좋아요, 하이퍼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유게플TV의 개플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피곤하다, 피곤해.